원장님, 만성 신부전과 급성 신부전의 가장 큰 차이점은 무엇인가요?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치료를 했을 때 신장이 정상으로 돌아올 수 있냐, 정상으로 돌아오지 못하느냐, 이렇게 보면 되는데, 급성 같은 경우에는 신장이 정상적인 기능을 하고 크게 문제가 없는데 특별한 이벤트에 있어서 갑작스럽게 신장이 망가지게 되는 경우, 이거를 이제 급성 신부전이라고 합니다. 증상으로 봤을 땐 급성 신부전이 훨씬 더 강력하게 오게 되고 위험한 경우도 훨씬 많죠. 하지만 잘 극복을 해내게 되면은 정상적인 기능으로 되돌아올 수 있는 그런 희망을 가질 수 있는 게 급성 신부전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만성 신부전 같은 경우에는 신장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여러 가지 요인들이 만성적으로 오랫동안 영향을 주어서 신장 자체의 모양도 바뀌고 기능도 떨어지고, 다만 그 임상 증상이 급성처럼 초반에는 급격하게 오지 않고 서서히 나빠지게 되는 경우를 만성 신부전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이제 임상 증상이 나타나게 된다라고 하면은 요거는 관리적인 측면으로 가는 거지 정상적인 신장으로의 회복은 불가능한 것을 만성 신부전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